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네, 이게 제철 그거라 요거를 섬기고 있거든요. 근데 시골에 호박이 많이 나오는데 따라하기 어렵죠.
직접 잘라면 비싼데 이 세상에.
그러니까 주님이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선하게 역사하신 것 같아요. 저희는 요새 또 이런 걸 해가지고 사실 장에 가면 지금 보이는 대로 호박을 사가지고 있거든요. 저희도 지금 저기 뭐냐 키워가지고 하고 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저희도 막 섬기다 보면 좀 부족하더라고요. 마침 저번에 또 감동받아서.
건강하세요. 원장님 잘 계셨어요?
네. 목사님 오셨어요.
예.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각기 있는 저희들을 한데 모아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찬양하게 됨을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인간이 무엇이기에 시시때때로 저희를 보호하시고 또 이렇게 한자리에 모아주신 은혜를 저희가 진심으로 감사하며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역에 주력하시는 목사님 또 같이 오신 교우님들 주님의 뜻 안에서 주께 헌신하고자 주의 뜻대로 살고자 노력하는 이들에게 주님의 축복이 항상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가 육신으로 만나든지 영으로 만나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뜻으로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서로 만나서 주님의 사명에 몸과 마음을 바쳐 드릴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육신으로 해치는 것이 아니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이렇게 반갑게 모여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격하여 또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 모인 당신의 일꾼들 그의 발걸음에 축복하사 어디를 가든지 주의 은혜, 주의 향기를 풍기고 다닐 수 있는 귀한 발걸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받기만 하는 저희는 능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줄 믿고 아버지께 영광 돌립니다. 만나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원장님, 주님의 이름으로 사장님하고 호박 키운 거 짜고 왔어요. 사과하고 맛있게 드세요.
잘 먹으라고 기도해 주셔야 돼요.
예. <laughs> 그래요. 원장님, 예. 안 오니까 보고 싶었어요? 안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지 솔직히. 그런데 전화를 하고 싶은데
솔직히 보고 싶었어요?
모자를 좀 이렇게 하셔.
예.
오시면은 별로 안 하신 게 뭐 갖고 오시라고 할 것 같이 전화로.
이분이 맨날 남자같이
아, 전화를 하고 싶었다고요?
근데
아, 꼭 전화를 하고 싶을 때만 꼭 제가 오네요. <laughs> 그래요? 예.
어떤 분이요, 선교하시면서 저희 여기 들려달라고 그렇게 연락이 왔어요.
예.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준비해가지고.
아니 거기서 좀 다른 데도 쓰시래. 우리가 지금
예. 그래. 하여튼 원장님 건강하시니까 감사해요. 예. 예.
우리도 같이 함께 지금 누리고 있어요.
이제 92세, 93세가 되시네. 이제 건강하시니까 또 봬요. 예. 위해서 꼭 기도해 주세요. 예? 우리 진주교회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예? 예, 또 올게요.
예, 목사님 기도 덕분으로 사니까 이런 물질 교환만 하지 말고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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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주님의 이름을 공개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건강하시기 감사해요. 예, 장수 오늘 장날 전도하고 왔어요. 예. 그래서 또 가면서 저기 완주 봉동 장날 또 전도하고 들어갈 거예요. 예, 그래요. 원장님, 다음에 못 보면 주님 오시면 천국에서 만나요. 할렐루야.
공중에서 봐요.
<laughs> 우짜니 우리는 죽어서 만나지 말고 살아서 만납시다. 예, 살아서 할렐루야. 주님 오시면 살아서 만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며칠 전에 한 형제가 베드로 목사님이 안 하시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아, 누가요?
한 형제가 성애라고 하신 분이 그래서 내가 속으로 나는 진작부터 기다렸는데 전화를 하면 또 뭐 갖고 오시오 그럴 것 같이 전화를 못 온다고 그래.
예. 아, 왜 안 오냐고 기다리고요? 예, 예, 기다린다고?
얼굴도
예, 그래요. 예, 예.
여기 좀 들려달라고.
사람을 기다리지 말고 곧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십시다.
근데 이런 거 갖고
원장님, 갖다 또 뵐게요. 할렐루야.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